두 개가 나오지만, 아, 잠시만. 하, 다행이다. 와, 일부러 오늘 아이템을 안 뽑았는데 너무 다행이다, 그죠? 풀충시 내 데미지 네 배, 그냥 쏘면은 내 데미지에 삼십 퍼센트. 아무튼 아이템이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피격시 확률적으로 아무 때나 그냥 죽어버리는 아이템. 피곤하냐고요? 요즘 저 요즘 꿈을 너무 많이 꿔요. 잠을 깊게 못 자나? 어? 이거 대충 먹을까? 이거 지렁이류 아이템들이 지연관통이 있거든요? 연사도 올려주는데 이건 좀 별론 것 같다 뭔가. 아무튼 요즘 막 꿈을 되게 많이 꿔. 어제 무슨 꿈을 꿨냐면 내가 어떤 여성분이랑 손을 잡고 가고 있었거든? 아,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아니고 저 솔로인데 <laughs> 몰라, 그냥 꿈에서 아무튼 손잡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앞에 포탈이 딱 생기더니 어떤 여성분들이 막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. 그래갖고 어 뭐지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랑 같이 있는, 안 피곤하죠.
피곤하신가요?
아, 무슨 소리세요. 지금이 딱 제가 활동할 시간인데. 감사합니다. 아이, 절대 안 피곤하지. 지금 되게 활기차. 어. 그래가지고 갑자기 나랑 같이 있는 여성분을, 아이고 사장님.
피곤하신가요?
어, 나 지금 윗몸 일으키기 백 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, 절대 안 피곤하죠. 아니 누가 피곤하대. 누구야? 아이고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손잡고 가고 있는데 여성분들이 갑자기 오더니 나랑 같이 있는 그 손잡고 있는 사람이 공주라는 거임. 그래서 갑자기 어, 뭐 뭔가 했는데 공주의 나라로 데려가야겠다는 거야. 나랑 같이 있는 사람을 갑자기 뺏어가는 거야. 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따라갔다가 공주 나라에 들어갔거든요? 근데 너는 뭐야? 이러면서 쫓겨났어. 그리고 꿈에서 깼어. 이게 뭔 꿈인가 싶더라고. 참 그냥 개꿈이겠지?
어, 맞으면 안 돼요. 아, 뭘 공주를 꼬셔. 흑인의 레게머리였냐고? 아니요. <laughs> 어허, 인어공주 아니었습니다. 단발머리였어요. 단발머리. 참 이상한 꿈이야. 어, 아, 열쇠가 없는데? 천사를 갈까 악마를 갈까. 근데 다모가 악마에서는 발동이 안 돼요. 거래를 하는 형식이기 때문에. 그래서 천사를 가는 게 맞는 것 같고. 그래 좋았냐고요? 아, 꿈에서? 어, 그, <laughs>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? 아, 아무튼 요즘 뭔가 꿈을 너무 많이 꿔.
다음 판 행운 십일 상태로 시작하기 가능한가요?
아이고, 어, 뭐야? 어, 가방이랑 오십 퍼센트 확률로 눈물이랑 몬스터의 접촉을 튕겨내는 뚱땡이 나이스. <gasps> 아이고, 만원. 행운 십 인 상태로 시작이요. 돼지요, 돼지. 그럼요, 그럼. 아, 열쇠가 없다. 배터리 사야 되는데. 여기서 억울하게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불을 좀 끄면서. 그렇지.
되지요?
아니, 아니, 된다는 뜻. <laughs> 아, 이거 먹으면 딱인데 어떻게 먹을 수가 없네. 뭐 어떻게 안 되나? 아, 어떻게 안 되네. 그냥 가자. 방법이 없네. 가시도 안 돼요. 희생은 되는데, 아, 뭔 길 잃은 자의 저주요. 아무튼 또 이천 원에 만 원 감사합니다. 어? 바로 가볼까? 어차피 맵 안 보이기도 하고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그렇지. 열려라, 열려라. 오, 잠시만. 연사 챙기고 들어가서 나쁘진 않은데 열쇠를 먹어야 되니까. 오케이, 일단 열쇠는 챙기고 세 개? 천사백이란 다단 히트 몬스터 관통 혈사 눈물이란. 아, 근데 샤스가 너무 빠르다. 왜 이렇게 빠르지? 아, 샤스를 두 개나 먹었네? 프리즘은 렉 걸리기 때문에 버려주시고 피맥 챙기고 일단 내려갑시다. <gasps> 천사백이라 게임 끝났구만 이거. 아, 이거 괜히 먹었나? 그래도 샤스 먹고 하면은 또 괜찮아지니까. 천사백을 굉장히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거기다 이런 칼 타이밍에. 물론 다모 덕분에 뜬 거겠지만. 어, 막 깜짝이야. 큰일 날 뻔? 어, 딜 안 됐으면 맞을 뻔? 너무 약해, 너무 약해. 이속 감소요? 어, 뭐야. 아, 나 전판 황금방을 안 갔구나. 꼴랑 이십 퍼센트로 떴다고? 둘 다 연사 관련 아이템인데 캐릭터가 너무 작아지는데? 돌릴까? 얼음이랑 뚱땡이는 조금 그러네. 뚱땡이는 버리겠습니다. 저는 뚱뚱하지 않기 때문에. 자, 이제 몬스터가 얼면서 죽기 때문에 추가 패턴이 안 나와요. 몬스터 소환이나 <clears throat> 폭발이나 그런 거?
딱복이랑 물복이요? 저는 물복이요. 기부하면은 오, 안 해야지. 어? 돌리는 게 있네? 어? 확률 몬스터 즉사 먹어주시고. 어? 나 두 개 드네? 뭐야? 게이드. 스테이지 재시작? 이거 언제 하면 좋냐면 엄마발. 엄마발템을 두 번을 볼 수 있는 거라서 무난하게 엄마발 때 하는 걸로? 지금에도 상관없는데. 안락사도 주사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세트. 야, 연사 max 챙겨주시고. 둘둘이다. 둘둘. 그럼 마인드 챙기고, 어차피 안 맞을 거라서 순수로 데미지나 연사. 사거리 떴어. 요거는 피격이 아닌 피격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달방이나 달방이나 헌혈. 어? 비상. 비상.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? 아, 뭐하지? 부활을 챙겨야 돼. 일단 돌리고, 공중의 지형관통 돌리고, 천사 세트로 대충 먹고. 아, 이거 아닌데. 이거, 이거 아닌데. 기다려봐. 그래서 써야겠다 그냥. 아, 이거 아닌데. 왜 맞았지 레이저를? 와, 그 패턴을 모르나 그래. 어? 아, 그리고 공중되면은 뚱땡이 풀립니다. 외형만. 그리고 한 대 어차피 맞았으니까 한 대 맞아서 오라 바꿔주시고. 또 연사 나오네. 연사랜다. 이속 나오네. 데미지. 그렇지. 데미지 뽑아주시고. 이제 안 맞으면 돼요. 이미 맞았는데 어떡하냐? 아, 이게 맞나. 배리어긴 한데 이제 배리어가 아무 의미가 없다. 한 번만 돌려보고.
분열이 안 되지 않나? 눈물이 아니라서? 아, 뭐해. 분열 되네요. 연사도 나쁘진 않은데 데미지가 더 좋긴 한데. 아, 큰일이다. 이렇게 천사백 먹은 판에서 다모로 어이없게 죽으면은 그것만큼 억울한 게 없어요. 일단 데미지 챙기고. 아, 이중성이랑, 아, 어떡하지? 한 번만 더 돌리자. 이속에 캐릭터 작아지고 알약 하나 먹고 돌려서. 하, 진짜 맵 돌 시간 없는데. 행운 증가랑 사거리 감소. 아, 네, 여기서 라자루스 부활을 먹고 라자루스로 인생을 살아간다고 해서 그게 클리어가 맞을까 싶네. 또 알약 긍정에 알약 소환 먹어주시고 파리 소환. 뭐야, 파리 소환이. 아, 나 저건 줄 알았네. 파리 배리어인 줄 알았네. 제정신이 아니다 지금. 와, 한 번 더 돌리고. <laughs> 아, 아니야. 라자루스라는 캐릭터로 살아가는 인생은 살아도 산 게 아니야. 어? 아, 정말. 라자루스로 부활을 하면 그건 실패가 맞다. <clears throat> 러건 먹어주시고. 아야. 아, 사거리 나왔다. 한 대 더 맞자. 아, 사거리. 아, 이속.
아니 또 사거리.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와, 또 이속이야? 끔찍하다 진짜. Continue 먹고 가져가자. <gasps> 보스방 아이템을 악마방 아이템으로 바꿔주는 건데 뭐 나왔죠? 연사? 연사 한 번 더 돌리고. 어차피 초코라서. 아, 또 사거리네. 평생 돌리기만 할 것 같은데 이거? 이속? 사거리? 죽겠는데. 확률이 아무래도 이속이랑 사거리 쪽에 많이 몰려있는 것 같죠? 어, 드디어 데미지다. 이제 여기서 높이격을 좀 해보는 걸로. 아, 맞다. 보스방템 나오는구나. <gasps> 천사 두 마리인데. 야, 아이템. 아, 아 이걸 맞냐. 아, 답답하다 진짜. 짭심? 일 점 이 배 행성 눈물 추가 먹고 다섯 개 돌리면, 이야, 이거랑 뭘 늙기 싫다 해요. 늙어서 그런 게 아니고. 어, 데미지네. 나이스. 늙어서 그런 게 아니고, 아, 아니 늙은 게 아니고 눈물이 좀 안 보이잖아, 조합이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어, 근데 또 데미지 떴네. Good. 데미지 떴으면 된 거야. 한 번 더 돌려보자. 불심이랑 가테드 같은 샤스를 낮춰주는, 아 진짜 너무 별론데 어떡하지? 이거 렉 걸릴 것 같은데? 그죠? 그냥 먹고 소울하트 먹을 때마다 랜덤 스탯 증가 먹고, 빨간 하트가 반칸 이하일 때 데미지 이속.
뭘 오천 시간대는 피해요. 아니야. 그때는 오케이, 그때는 좀 게임을 열심히 하려고 했던 때였어. 근데 지금은 이제 게임 반? 약간 소통 반 이런 느낌이죠. 뭔 말인지 알죠? 까비 아이템 나오는 상상했는데. <gasps> 와, 미쳤다 미쳤어. 게임 끝났네. 게임 끝났어. 쉴드를 가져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야, 이거 책방 이제 한두 번 더 돌리면 끝나겠다. 한 번만 돌리고 갈까? 와, 잠만, 책이 이렇게 많아? 그 와중에 악마방 책만 세 개가 나왔네? 네 개인가? 네 개네. 미더까지 먹고. 아, 캬. 돌리면? 유도 어차피 먹을 거잖아. 연사만 챙길까? 어? 뭐야? 나 연사 max야? 아, 그래? 어? 뭐지? 아닌데? 뭐야? 점오배 챙겨주시고. 어, 연사가 max였어. 어, 네. 꼴랑 다모 하나 먹고 시작을 했다고 게임이 이렇게 쉬워지나, 그죠? 데미지랑 왼쪽 눈 데미지 먹고 천사 들어가서 다이스를 안 갖고 왔어요. 한 대 맞고 돌리고. 와, 이거 맞아? 대충 먹고 가자. 아이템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나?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와, 이게 맞아? 대충 포이즌만 먹고 네 개씩 돌리면서 가도 되고.
와, 그냥 종양 세트나 할까? 종양도 괜찮긴 한데 딱 한 번만 더 돌려볼까? 원래 이렇게 여유 부리면 안 되긴 하거든요. 와, 진짜 너무 별로긴 하다, 그죠? 뭐야, 피맥이었네? 오, 사이플라이. 그냥 먹을까? 방어템 먹고 갑시다. 유도 안 먹어도 되겠지? 으, 잠깐만, 이거 한 번만 해보자. 어? 아, 이거 주면 어떡해. 마지막. 와, <laughs> 아니 어떻게 영 등급 일 등. 와, 진짜 너는 너는 숨 쉬지 마라. 남은 천사 두 번. 두 번 안에 뭔가를 이뤄내야 되는데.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악마책을 써가지고 보스방에 악마 거래가 됐었죠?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일단 보스를 잡은 다음에 템이 나오면 이거를 쓰고 그 다음에 돌리면 딱! 대박이죠? 아, 이거 뭐야. 천사 추가에다가 홀리멘트는 이제 의미가 없다, 그죠? 피 먹고 몇 개 남았지? 두 개? 굳이 안 돌려도 되겠지? 굳이 막 추가로 이렇게 안 해도 이게 있으니까. 와, 사다리가 있으니까 악마를 가면은 아니다. 좀 확실하게 하는 게 나을지도? 음, 일단 빠르게 불심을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어차피 갓헤드만 남은 거잖아, 그죠? 갓 아이까지 먹어주시고. 음, 너무 알차게 파밍을 해버렸는데 이거? 어, 잠만, 여기 먼저. 영에서 일 등급 아이템이 삭제. 열쇠 먹고 열쇠로 열쇠 먹은 다음에 아이템 소환해주고. <gasps> 바운스가 또 되거든요. 이렇게 연사 필요 없고. 아, 먹을 게 이렇게 없나. <laughs> 이거랑 레이저 적용 안 되는 걸로 아는데, 그죠? 아, 되는구나. 아닌데 왜 되지? 이거 안 되지 않아요? 그래도 갓헤드는 또 적용이 된다, 그죠? 짭심이랑 그 즉사 주사기 덕분에 눈물이 나와서 음... 어딘가 좀 아쉬운 것 같은데. 어, 야, 그러고 보니까 다모가 안 떨어지네? 오라 지금 연사 왼쪽 상단. 이야, 여기까지 다모 일반작 너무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레이저 보소.